네가 연습실에 처음 오던 날 어찌할 바를 몰라 쭈뼛거리는 내게 악수를 청했을 때 어색하게 웃던 네 모습이 아직도 생생하다. 둘이 다른 듯 닮은 모습으로 내 친구가 되어줘서 고마워, 태군아. 큰 형은 배우 하정우 선배를 닮았고 작은 형은 배우 원빈 선배를 닮았다고 자랑하던 우리 재환이. 호기심 많고 장난기 많은 성격에 반전 노래 실력으로 깜짝 놀라게도 했었지. 춤이라곤 춰본 적 없다는 네가 겨우 몇 주 만에 안무를 따라오던 널 보면서 형으로서 더 노력해야겠다고 생각한 적도 많았다. 귀염둥이 동생 재환아, 이건 비밀인데 큰형 작은 형보다 네가 제일 잘생겼어. 원식아, 처음 널 만났을 때 느꼈던 그 아우라와 놀라움을 지금도 잊지 못하겠다. 멋진 춤 실력과 랩 실력, 그리고 비밀과 가족을 사랑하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내 동생. 지금은 누구보다 나에게 큰 힘이 되어주는 속 깊은 내 동생 정말 고맙다. <clears throat> 네가 있어 힘이 난단다. 사람에게서 빛이 나는 걸 알게 가르쳐준 너. 어쩜 이름도 이홍빈일까? 잘생긴 외모에 강한 자존심. 넌 내가 만난 최고의 차도남이었어. 한 달 넘게 함께 연습하고 준비하던 쇼케이스도 포기하겠다고 연습실을 뛰쳐나가 한참 방황했던 너. 참 속도 많이 썩이고 애태우던 너였지만 그래도 형 마음 알아주던 고마운 내 동생 홍빈아. 형은 너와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너무 기뻤다. 지금은 우리 중에 노력도 제일 많이 하고 멋지게 너의 모습과 꿈을 이뤄낸 당당한 네 모습이 뿌듯하고 너무 고마워. 모든 게 낯설기만 하던 우리 막내. 아직도 그 모습이 너무 생생하다. 네가 처음 연습을 시작하던 때를 떠올리게 했던 우리 막내. 한 번의 고비가 찾아왔을 때 함께 데뷔하지 못했다면 오늘 라비와 그 무대도 볼 수 없었겠지? 아마 빅스는 이만큼 사랑을 못 받았을 수도 있지 않았을까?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우리 막내 너무 사랑해. 각자 다른 모습으로 만나서 스치고 지나가는 인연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우리 6명의 빅스가 되리라는 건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기적 같은 일이었어요. 포기하고 싶을 때마다, 가끔씩 놓아버리고 싶을 때마다 서로 격려하고 사랑해주는 멤버들이 있기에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태군이, 재환이, 홍빈이, 원식이, 상혁아, 이렇게 우리만 바라봐주는 수많은 별빛들 앞에서 단독 공연을 하는 빅스가 될 수 있도록 잘 따라주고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고맙다. 그리고 별빛만큼 사랑하는 우리 엄마 아빠 정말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눈빛만 봐도 서로 알 것만 같은 내 편, 내 별빛님들 정말 고맙고 사랑합니다. 별빛! 내 별빛님들!